아, 귀여워.
이번에는 뭐예요? 정리하는 거예요?
화질 정리.
와, 역시 언니는 최고다. 내려봐봐.
또.
언니가 보이지? 언니 어딨어?
언니.
응, 언니 있지? 와, 언니 정리 잘했네. 최고다.
안녕, 나 이제 정리할게.
안녕. 네, 가세요. 짠. 예을이 어디 갔어요?
네.
예을이 저리로 나가, 그거 가보세요. 저리로 가보세요. 피아노로 가보세요. 예을이 보인다.
<laughs> 예을이 귀여워.
예봄이도 거기 앉아봐요.
예을아 안녕.
기타, 예봄이도 거기 가서 기타 잡으세요.
아, 싫어요.
기타 잡아봐요.
예을아 안녕.
녹화하잖아. 여기 봐야지. 여기 밖에다 보고 얘기해야지. 오케이. 자, 연주 시작. 예을이 피아노 쳐야지. 오?
아, 귀여워.
이야. 아유, 잘한다.
언니가 노래를 틀어줄게. 짜자. 짜자.
예을이 피아노 쳐야지. 아우, 진짜 피아노를 치네, 그냥. 어이? 끝났네. 바이. 아, 또 보랐어. 보랐어, 보랐어, 보랐어. 보랐어, 보랐어.
껐어.
알았어. 갑니다. 슈.